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컴파일러입니다. 서울문화재단과 포르쉐 코리아가 함께 진행한 서울시 공공자전거 따릉이 시민의 예술적 상상력을 더하는 포르쉐 드림 아트 따릉이 디자인 공모가 마무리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고유의 전통 조각보에서 디자인을 착안한 아트 따릉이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조각보란 원래 작은 조각들인 짜투리천이 엮여서 아름다운 패턴을 이루고 하나의 큰 천으로서 역할을 다하게 되는데요. 이번 아트 따릉이 또한 따릉이를 타는 시민들의 작은 힘 하나하나가 모여 힘든 코로나십구 위기를 긍정적으로 극복하고 우리의 일상생활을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다고 합니다. 따릉이를 평소 즐겁게 타는 박기쁨 씨의 모아모아 시안을 기반으로 포르쉐 독일 본사 디자이너 로랜드 하일러와 홍익대학교 디자인 컨텐츠 대학원 안병학 교수의 의견이 더해져 탄생한 아트 따릉이는 삼백육십오 일 일 년 내내 우리 일상에 활력과 즐거움을 주기 위해 서울 곳곳에 총 삼백육십오 대가 배치되었습니다. 서울 자전거 홍보대사로 활동하기 전부터 전 따릉이를 오랫동안 타고 애용해왔는데요. 초기 단말기가 달려있던 따릉이부터 단말기가 사라지고 뒷바퀴 쪽에 큐알코드로 대여한 뉴 따릉이까지 따릉이는 계속 관리되고 발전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따릉이가 성인 신장을 고려해서 보급된 만큼 아이들, 청소년과 같이 만 십삼 세 이상 시민들도 사용할 수 있도록 또는 큰 자전거가 부담스러운 분들을 위해서라도 이십 인치 작은 바퀴가 달린 새싹 따릉이 또한 보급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루나틱Cycling 캄파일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오늘 따릉이 기사에서 봤었는데요. 아트 따릉이?
네, 맞아요. 아트 따릉이. 아트 따릉이라고 해가지고 이번에 이제 서울문화재단이랑 포르쉐 코리아랑 같이 이제 힘을 합쳐가지고 이 아름다운 따릉이를 오늘 만들어냈는데요.
네. 대여하기를 눌러요. 그럼 따릉이 뒤편에 큐알코드가 있어. 큐알코드를 찍으면 됩니다. 엄청 간단해. 그러면 대여 완료.
됐다. 우리 이제 따릉이를 빌렸으니까 한번 여의도로 한번 이동을 해볼게요.
응. 응. 네.
네, 고! 따릉이는 기본적으로 한 시간 대여권 또는 두 시간 대여권이 있습니다. 일 일권 기준 한 시간 대여권은 천 원, 두 시간 대여권은 이천 원인데요. 이게 저렴하다고 오해하면 안 되는 게 한 시간만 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기본적으로 일 일권으로 판매되기 때문에 한 시간 동안 자유롭게 타고 따릉이 대여소에 들려서 반납 후 다시 대여를 하게 되면 그 시간부터 다시 한 시간 동안 서울 어디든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저처럼 따릉이 사용이 잦은 분들이라면 정기권을 구매하면 거의 무료에 가깝게 수많은 따릉이를 사용할 수 있죠. 물론 오늘의 주인공 아트 따릉이도 마찬가지입니다. 따릉이를 탈 때에는 이용 전 브레이크, 타이어, 체인, 그리고 안장 높이와 안정성을 체크해주세요. 브레이크가 잘 드는지, 타이어가 펑크가 나 있진 않은지, 체인은 잘 걸려있는지, 그리고 안장 높이를 맞추는 등 최소한의 안전체크를 부탁드립니다. 자전거도 차입니다. 따라서 차와 마찬가지로 나라에서 규정하는 도로교통법규를 꼭 지켜서 주행 부탁드립니다. 도로에서는 우측 통행, 자전거 도로가 있으면 자도를 이용해주시고 두 대 이상의 병렬주행은 가급적 삼가주세요. 안전을 위해 헬멧을 꼭 착용 부탁드립니다. 그래서는 안되겠지만 헬멧 미착용으로 교통사고 발생 시 머리가 다치게 되면 과실이 잡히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횡단보도에서는 기본적으로 끌고 보행해야 하며 자전거 횡단도가 있는 경우에만 타고 건널 수 있습니다. 중간중간 이처럼 버스 정류소와 자전거 전용 차로가 겹치는 구간이 있습니다. 시민들의 소중한 두 발이 되어주는 버스 통행에 방해가 되지 않도록 주행하는 것이 좋고 무리한 추월이나 버스 기사 시야 사각지대에 들어가지 않도록 조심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음주운전은 절대 안됩니다. 만약 따릉이를 타고 잠시 편의점을 들리거나 화장실을 가거나 저희처럼 식당에 들려서 식사를 하고 싶으신가요? 자전거 도난이 걱정되는 따릉이 이용자라면 간단하게 레버를 내려주세요. 따릉이 대여소가 아닌 곳에서 잠금 장치를 작동시키면 반납이 아니라 임시 잠금 상태로 안전하게 따릉이를 세워둘 수 있습니다. 만 십삼 세 이상 이십사 시간 내내 연중 무휴 이용이 가능한 따릉이, 스마트폰으로 서울자전거 따릉이 앱을 통해 누구나 간단한 큐알코드 촬영만으로도 자전거를 손쉽게 대여 가능하며 대여한 곳으로 돌아올 필요 없이 서울 시내 곳곳에 존재하는 아무 대여소에나 반납이 가능한 따릉이. 올해 사월 이 점 영으로 버전이 업그레이드 되면서 어플 자체의 안정성도 많이 향상되어서 로그인이 안되거나 앱이 튕기거나 하는 일도 거의 없고 좋아졌습니다. 올해 십일월부터 서울 곳곳에서 반갑게 보게 될 아트 따릉이 또한 항상 따릉이를 좋아하는 우리 라이더들에게 새로움을 줄 것이 분명합니다. 시민의 일상에 예술적 상상력을 더해 즐거움을 선사하는 공공예술 프로젝트로서 서울 시민의 아이디어가 반영된 아트 따릉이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평소에 따릉이도 많이 타고 다니지만 이렇게 아트 따릉이가 만들어짐으로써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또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포르쉐 코리아와 서울문화재단이 합작해서 만든 이 따릉이가 여러분들에게 좀 더 따릉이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헬멧 쓰시고 음주하지 마시고, 그리고 추우니까 장갑 끼시고, 그렇게 해서 따릉이 많이 많이 사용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에게 항상 안전 라이딩을 바라고 있는 루나틱Cycling 캄파율로 누구예요?
주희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